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 원장입니다. 하나님 믿고 신앙생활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요, 좀 풍성하고 신나고 보람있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이 세상을 살기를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풍성한 삶, 성령 충만한 삶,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풍성한 삶, 성령 충만한 삶, 성령한 삶, 하나님의 임재의 삶은요, 똑같은 내용을 다르게 표현했을 뿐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이런 삶을 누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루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삶을 누리고 계시는지요? 하루는 이십사 시간입니다. 천사백사십 분입니다. 천사백사십 분 가운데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삶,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임재의 삶을 누리고 사십니까? 한 이십 분? 십 분? 아니면 더 한 삼십 분? 더 많은 시간을 가지신 분은 한 시간 이상, 더 많은 시간을 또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요. 한 이십 분 정도의 시간 가지고는요, 하나 깊은 임재 체험을 하기는 힘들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을 천사백사십 분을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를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루의 시간을 한번 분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매일 정한 시간에 가능한 정한 장소에서 그분을 깊게 만나는 것은 풍성한 삶의 비결 중에 비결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수님 비유의 말씀 중에 밭에 감추인 보배 비유가 있지요. 보화 비율. 예. 어떤 농부가 일을 열심히 하다가 아마 곡괭이 같은 거 가지고 이래 밭을 갈다가 어, 덩그렁하는 특별한 소리가 들려서 파보니까요, 보물단지가 있는 거예요. 보물단지. 그래서 그 농부는 빨리 아무도 모르게 그 보물단지를 흙으로 덮어놓고 집에 돌아가서 전 재산을 팔아서 그 밭을 샀습니다. 그 보물단지를 얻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물은 무엇일까요?
이 세상에 귀한 것이 많습니다만 가장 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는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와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 비밀 그리스도를 여러분 내 것으로, 내 소유로, 내 보물로 만드셨습니까? 제 오랜 신앙생활의 경험에 의하면 한 이삼십 분 가지고는 도무지 깊게 알 수가 없더라고요. 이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두 시간, 때에 따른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깊은 교제 시간을 말씀을 깊게 묵상하고, 박윤순 목사님의 말씀에 의하면요, 계시 의존 사식을 깊게 했을 때 그 말씀 안에서 보물을 발견하더라고요. 이 세상에 있는 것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그 보물을 발견했을 때 그 기쁨, 그 감격, 그, 그 뿌듯함을 여러분 체험해 보셨습니까? 저는 가끔 그런 시간을 체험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보물을 찾지 않으면 어디에다 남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을까요? 어디에다 그 남은 시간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아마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에 시간을 투자하고 사용하고 있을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 그랬습니다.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라 그랬습니다. 이것들은 다 지나간다 그랬습니다. 다 없어질 것이라 그랬습니다. 다 불태워 없어질 것입니다. 영원한 것에 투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것도 매일 충분한 시간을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그분을 만났을 때 그 풍성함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풍성하고 신나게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시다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